오늘은 플레이댑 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저희 코인도둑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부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플레이댑 같은 경우에 국내 프로젝트 유일하게 메인존 부스를 운영해 주목받았는데, 플레이댑은 이미 삼성물산 및 국민카드 협업을 통한 엠오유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삼성의 경우 에버랜드를 활용해 메타버스를 구축한다는 것인데 다양한 어트랙션을 구현할 계획이라고도 했습니다. 또한 이 국민카드와 엔에프티 토큰을 활용한 디지털 콘텐츠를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았는데, 이는 케이비가 운영하는 서비스 플랫폼인 리브메이트를 활용하는 방안으로 메타버스를 활용한 서비스를 구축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플레이댑 같은 경우에 국내에서 개발된 플랫폼으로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생태계입니다. 유저들은 플레이댑을 활용해 게임 내 생태계 운영에 참여할 수 있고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자산에 대한 소유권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레벨을 높이거나 융합해서 엔에프티 가치를 높일 수 있고 캐릭터와 아이템을 사고팔 수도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게임을 플레이하며 얻은 엔에프티를 포트폴리오 전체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 플레이댑 같은 경우 어제 삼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올라왔었는데 이더리움 하드포크로 인한 입출금 중단으로 인해 가두리 펌핑 작업을 했는데, 가두리 같은 경우 입출금이 안되는 상태이고 업비트에 존재하는 수량은 일정해졌기 때문에 세력들은 가격을 높이고 입출금이 풀리게 시세 차익으로 수익을 냅니다. 플레이댑 차트 보시면 오늘 오전부터 이렇게 계단식 상승 이후에 지금 조정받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한계가 있어서 이 플레이댑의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뭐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뭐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